감사해요. 기부하는 거니까 하시면 좋죠.
어, 어, 그래요?
그러니까 제가 네 이제 말씀드릴게요.
어, 어, 예, 예,
저랑 팔씨름 해가지고 이기시면 만 원, 뭐 참가만 해도 오천 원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산불 피해 이웃들 있잖아요.
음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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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분들한테 기부하고 있거든요. 한번 <laughs> 해주실 수 있나요? 한번 해볼까요?
어, 네, 한번 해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예.
네.
근데 셀 것 같은데, 사실은.
아, 아, 아니요, 약해요.
음, 셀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 그럼 한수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그 뭐야, 고수 아니에요 혹시?
너무 고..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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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어? 아니 뭐야, 그 굳은 살 배긴 거 보니까.
아, 운동은 해요. 운동은 하긴 해요. 아, 그래도 아니 뭐 <laughs> 아니 괜찮아요.
어, 아, 아니 근데 약해 보이시는 분들이 더 강하더라고. 전문적으로 뭐 하셔가지고 한번 해.
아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아, 이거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?
어, 네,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?
해보겠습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.
나는 나는 약한데. 나는 약해요, 되게.
그래도 지셔도 오천 원 제가 기부할 거라 해보게 해보.
아, 하나, 둘, 셋. 와, 어우, 세시네. 하는 이유가 있네.
아니, 근데 제가 남, 남자분은 제가 안 받으려가지고.
아유. 어,
감사합니다. 제가 오천 원 기부할게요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
음.
이거, 이거 오늘 수고하신 거고요.
아, 네네네.
감사합니다. 제가 바로 인증, 네, 여기 산불 피해 긴급 지원 해가지고 제가 오천 원, 야, 오, 일시원. 아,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아, 오천 원.
그냥 뭐 서로 돕고 살아야죠.
오천. 어, 아, 만 원부터 되네? 그럼 만 원. 아, 이거 나 몰랐는데 만 원부터 되네요? 만 원으로 할게요.
좋은 일 하시네.
네. 감사해요. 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. 만 원으로 해야겠네.
요거, 요거는 안 주셔도 돼요.
아이, 그래도 해주셨는데, 아, 안 드세요?
아, 왜냐면 제가 안 먹어서 마음만, 마음만, 마음만 받으면 되니까.
아,
예, 일단 좋은 하루 되시고, 음, 저는 가볼게요.
이거, 이거, 이것만 보고 가시면 안 돼요? 그래도,
아니, 굳이 뭐 봐요. 한다는데, 좋은 일 한다는데.
그래도 확인하셔야 또 마음이 편하니까.
음. 아, 네네. 아, 네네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기부했습니다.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제가 유튜브. 네, 알겠습니다.